오늘 공부는 자연시절 스물아홉째입니다. 딴 이해없으니 스스로 해탈실상이요 딴 득실 없으니 스스로 해탈실상이요 딴 시비 없으니 스스로 해탈실상이요 딴 분별 없으니 스스로 해탈실상이요 딴 갈애 없으니 스스로 해탈실상이요 딴 갈증 없으니 스스로 해탈실상이요 딴 갈망 없으니 스스로 해탈실상이요 딴 갈등 없으니 스스로 해탈실상입니다. 아십니까? 딴 일 아니니 해탈실상이요 딴 일 없으니 해탈실상입니다. 누리십니까? 항상하니 해탈실상이요 여여하니 해탈실상입니다. 하! 눈썹 털이 검고 눈썹 털이 검고 또 눈썹 털이 검습니다. 하! 우리가 일상사 살아가는데 모든 삶의 여정에서 인과관계에서 이해, 득실, 시비, 분별, 또 갈애, 갈증, 갈망, 갈등이 항상 함께 서로 간에 빛 서로 간에 부딪히면서 거기에서 스스로 다 또 타인에까지 그야말로 고달프고 괴롭고 또 속상하고 또는 이, 이익에 따라서 좋기도 하고 또 이익이 없으면은 또 속상하고 또 서운해 하기도 하고 또 이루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갈애를 느끼고 갈증을 느끼고 갈망을 느끼고 갈등을 느끼면서 스스로를 고달픈 삶으로 항상 나와 타인을 함께 부딪히면서 사는 것이 또한 현실의 삶의 모습이라고 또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간의 이해 관계에 따라서, 이해 득실에 따라서 마음을 어떻게 내느냐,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 감정을 어떻게 드러내느냐, 또는 감정, 감동, 감격, 감명, 감성, 의식, 인식, 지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작용하고 행하는 것에 따라서 스스로 삶에 만족을 느끼고 불만족을 느끼고 또 스스로의 가치나 또 보람이나, 그러니까 자기 이익된 것에 대한 것에 대한 어떤 가치 보람을 느끼고, 그렇지 않으면은 한없는 분한 마음, 또 정오하는 마음, 탓하는 마음, 그런 것도 낼 수도 있고, 거기에 대해서 또 한 스스로 성취욕에 대해서, 성취하지 못함에 대해서 갈애, 갈증, 갈망, 갈등에 부딪히면서 스스로를 괴롭히고 또 남도 괴롭히고 하는 것이 일상사 다반의 중생들의 삶의 모습이기도 하겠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해든지 이해를, 이해관계를 가지면은 이미 벌써 거기에는 다툼이 있고 그리고 시비가 따르고 분별, 갈애, 갈증, 갈망, 갈등이 따라서 서로 언짢은 일이 또는 불만스러운, 불만스러운 일이 거기에 더 따라서 시기, 질투 또는 정오까지 합해서 우리의 삶을 패패하게, 서로의 마음을 패패하게, 생각을, 감정을, 지각을, 인식, 의식을 패패하게, 거기에서 또 감동, 감명까지도 패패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해를, 이해 덕실에 따라서 이해 덕실 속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해 강, 이해, 서로 이해하는 이해 속에 들어가 보면은 서로 이해하면 되는데 이해를 이제 덕실을 따지니까 논하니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해 속에 들어가니까 이해는 이해가 없으면 더 말할 것 없지만은 서로가 또 이해한다 하면은 또 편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사실은 어떤 이해든 이해가, 이해가 아니든 그 이해 자체는 딴 것이 없고 딴 일이 아니고 딴 이해가 없기 때문에 어떤 이해든지 저절로 다 서로가 수용해서 서로가 함께 해탈 실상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딴 이해를 하더라도 딴 이해가 없고 하지 않으려도 딴 이해가 없고 내가 어떤 덕실을 가질, 가져도 덕실을 나누더라도 덕실을 따지더라도 딴 덕실이 없고 덕실을 갖지 않아도 딴 덕실이 없고 또 내가 시비하더라도 딴 시비가 없고 시비 가지 않아도 딴 시비가 없고 또 분별하더라도 딴 분별, 분별이 없고 또 분별하지 않아, 않아도 딴 분별이 없고 또 내가 갈애를 느껴도 딴 갈애가 없고 갈애를 느끼지 않아도 딴 갈애가 없고 또 갈증을 느껴도 딴 갈증이 없고 갈증을 느끼지 않아도 갈증을 하지 않아도 딴 갈증이 없고 또 내가 갈망한데도 딴 갈망이 없고 갈망하지 않아도 딴 갈망이 없고 내가 또 갈등한다 해도 사실은 갈등 속에 들어가 보면 딴 갈등이 없고 갈등을 하지. 그래서 갈등하지 않으면 딴 갈등이 없기 때문에 항상 스스로 해탈 실상을 누릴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알게 모르게 우리는 우리의 삶의 이 관계에서 이해, 득실, 시비, 분별, 갈애, 갈증, 갈망, 갈등을 우리는 해탈로 승화시켜서 극락을 누릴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결국 딴 일 아니니 우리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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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많습니다. 일상생활 모든 일들 속으로 들어가 보면은 그 자체로 들어가 보면은 딴 일이 아니니 무슨 일이 좋은 일, 나쁜 일, 굳은 일, 또 슬픈 일, 괴로운 일, 외로, 외로운 일, 고독한 일, 또 뭔가 성취되는 일, 성취되지 않는 일, 성공되는 일, 성공되지 않은 일, 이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상생활 우리가 밥 먹는 일, 밥 먹지 않는 일, 물 먹는 일, 물 먹지 않는 일, 차 마시는 일, 차 마시는 일, 서로 함께 서로 또 함께 하는 일, 함께 하지 않은 일, 대화 나눈 일, 대화 나누지 않은 일, 즉 이해, 득실, 시비, 분별, 갈애, 갈증, 갈망, 갈등의 모든 빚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은 그 일들 속에 들어가 보면은 하나도 딴 것이 있고 딴 일이 아니다. 이 일이 그냥 딴 일이 없어, 딴 것이 없어. 그래서 어떤 일 자체가 그래도 그 자체는 순수하고 순결하고 순정하고 순진하고 천진하고 청정할 수밖에 없어서 해탈 실상이요. 그러니까 딴 일이 아니고 또 딴 일이 없기 때문에 일이 있어도 딴 일이 아니요, 딴 일이 없는 것이요. 일이 없어도 딴 일 아니요, 딴 일이 없어서 해탈 실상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나 다 다 나의 본 자체, 본 스스로의 자존, 본존, 원존, 성존, 성존, 그야말로 해탈존, 여래존, 불존의 나로서의 그 자체는 이해, 득실, 시비, 분별, 갈애, 갈증, 갈망, 갈등 이 여러 가지 빚어진 일이 있든 없든 그 자체로서는 자체의 청정무구로 항상하니 해탈실상이요. 그 청정무구로 순백무구로 순진무구로 순결무구로 항상 이어하니 해탈실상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유의하게 눈썹틀이 검고 눈썹틀이 검고 눈썹틀이 더욱 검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자, 눈썹틀이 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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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하는 우리가 이제 법어를 또 해탈 실상구를 말씀했습니다마는 어, 얼마 전에 우리 어떤 거사님이 어, 소식이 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진제 큰 이제 종정 스님을 찾아뵙고 또 서로 공부를 당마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진제 종정 큰 스님께서 묻기를 눈썹틀은 어찌해서 눈을 보지 못하고 눈은 어찌해서 눈썹틀을 보지 못하는가 라고 묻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어떤 거사님이 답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 답은 이제 어, 또 어떤 답을 했다고 했는데 그 답에 대해서는 이제 또 잠시 또 공개할 수도 있고 공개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또 그분의 법이니까 공부의 실상이니까 일단 접어두고 에, 거기에 대해서 만약 나인데 영흥이한데 왜 눈썹들은 눈을 보지 못하고 눈은 눈썹들을 보지 못하는고 하고 묻는다면은 흰 구른 박, 흰 구른 박이니라, 이렇게 대답을 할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눈썹들이 검고 눈썹이 검고 눈썹들이 더욱 검습니다 하는 이 응구가, 즉 법어가 법구가 그때 나왔으니까 이 얘기가 이 에, 거랑했던 우리 거사님과 종정 진제 종성 스님의 그 거랑이 내용이 생각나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 드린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스스로 눈썹들은 왜 눈을 보지 못하고 눈은 왜 눈썹들을 보지 못하는가 하는 에, 응구에 대해서, 즉, 즉 하두에 대해 응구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스스로 공부의 입장에서는 그냥 즉시즉석에서 우리들이 그 공부 바탕이 바로 나올 수, 실현, 실현 구현될 수 있어서 그대로 우리들의 본불 본나를 쓰고 펼치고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공부에 정, 스스로 공부를 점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 또한 오늘 불조 보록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또한 사백팔십이 쪽에 좋은 시절이라는 제목으로 공부하겠습니다. 도균선사께 어떤 스님이 묻기를 어떤 것이 도입니까? 물으니까 도균선사께서 대답하시되 좋은 시절이니라.
하니까 어떤 스님이 다시 묻기를 잘 모르겠습니다 하니 도균선사께서 대답하시되 그러니까 좋은 시절이지. 어떤 스님이 크게 깨달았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신고? 이영웅이 대답하기를 야밤 상경에 해가 솟았구나. 개송을 송을 하기를 스스로 모르니 일체가 캄캄해서 일체 없이 녹아져 크게 밝아 꽃비가 내리구나. 하. 그러니까 도균선사께 어떤 스님이 묻기를 어떤 것이 도입니까? 하니까 도균선사께서 대답하시되 좋은 시절이니라. 어떤 것이 도입니까? 좋은 시절이니라. 그리고 스님이 어떤 스님이 다시 묻기를 잘 모르겠습니다 하니까 도균선사께서 대답하시되 그러니까 좋은 시절이지. 그러니까 이 어떤 스님이 그 바로 크게 깨달았다. 예, 어떤 것이 도입니까? 좋은 시절 인연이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시절. 이 말이 크게 도를 깨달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바로 안 그러 모르는 것이 바로 좋은 시절이다. 안 그러 모르겠습니다 하니까 좋은 시, 그러니까 좋은 시절이지. 모르는 그 모르는 것이 좋은 시절이고 그것이 바로 도다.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되새겨 점검 또 감수해 보시기를, 간파해 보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웅이 대답하기를, 이게 대해서 논하기를 야밤 상경에, 야밤 상경에 해가 솟았구나. 캄캄한 밤중에 해가 솟았구나. 그리고 송을 하기를 스스로 모르니 일체가 캄캄, 스스로 모르니 일체가 캄캄해서 일체, 일체가 캄캄하니까 일체 업식이 놓아져서 크게 밝아 꽃비가 내리구나 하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불조 모록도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또 우리 공부하는 보살님이 또 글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어제 우리가 그저께 백중날 해전날에 글을 보내주신 분을 제가 깜빡 잊고 어, 말씀드리지 못했습니다만은 아, 진천 보인불 보살님께서 우리가 백중날 해전날 스스로 공부의 노래를 게송을 보내주셨음을 오늘 이렇게 말씀 밝히, 말씀드리고요. 또 오늘 아침에 이 글을 보내주신 보살님의 그 스스로 공부가 참으로 또 아주 훌륭하고 거룩해서 또 우리 보살님 공부가 이만큼 참 수승했구나 싶어서 또 함께 기쁜 마음을 나누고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스스로 꽉 찬 달, 스스로 밝고 스스로 의심 없고 스스로 의지함 없고 스스로 토다는 일 없고 그대로 행할 줄 알아야 비로소 성공의 깃털이고 무너짐 없는 서운의 시작점이 되는 것을 알았습니다. 무엇보다 나를 지키고 나로 있고 나로 누리는 것이 곧 해탈이요 성불이요 분불인 것을 다시 새겨봅니다. 이렇게 스스로의 공부의 또 살림살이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함께 정리하시고 또 다 함께 강수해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불국화 보살님이 보내주신 글입니다. 여러분들도 또 공부하다가 좋은 글이, 좋은 살림살이의 해탈 의요 글이 나오시면은 보내주셨으면 하겠습니다. 하.